전날에 콜바넨 보느라 새벽 네 시 잤는데 너무 재밌어서 후회는 없. 이제 일어나가지고 밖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오오티디.
김영하 작가님 얘기 듣다 보면 도착. 어, 여긴 북카페에 도착을 했고 다이어리를 쓰고 책을 읽었습니다. 밝은 밤이라는 책은 전부터 읽으려고 했는데 미루다가 드디어 읽게 됐어요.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본 영화 Call Me By Your Name에 대한 어, 나름의 평가를, 감상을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 유월 결산을 했는데 유월에 음식, 영화, 뭐 여행, 책, 문장 등등을 정리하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지 한번 싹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고요. 다음으로 여기 책방 북카페가 너무 예뻤고 진짜 다시 가고 싶을 정도로 예뻤고 셀카도 조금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 구름이 너무 예뻐가지고 찍어줬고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예쁘다. 쌈밥, 쌈밥.
여기는 성수동에 위치한 고깃집인데 돈벼락 맛집이고 돼지 불고기 쌈밥을 만 원에 먹을 수 있는데 정말 맛있고 어, 된장찌개도 진짜 맛있고 반찬 밑반찬들도 정말 너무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돈벼락 맛집.
엄청 많고 어, 진짜 맛있었어요.
뭐지?
무엇보다 이 밥이 진짜 맛있고 아무튼.